흐, 잘 봐. 요즘 개미들 똑똑해졌다고? 다 똑같은 지표 보고 움직이니까. 우린 지수별로 방향을 나눠서 심리전 하는 거야. 나스닥? 오케이. 여긴 요즘 AI 테마도 있고 기술주가 금리에 민감하잖아. 그래서 우리는 슬쩍슬쩍 바닥 다진 척하면서 롱 시그널 살짝 줘. 볼린저 중심선 뚫을까 말까 오라? 뚫었네? 그러면 개미들이 롱 잡지. 이거 반등 시작이야. 추세전환이야. 하고 따라 올라타게 만드는 거지. 그 다음은 다우는 그대로 놔둬. 얘는 금융, 산업, 경기, 민감주 위주라서 무겁고 반등도 느려. 우리가 여기선 숏 유지하면서 윗자리 주면 다시 한번 뚝 쳐서 흔들어. 개미들 입장에선 나스닥 보고 롱 잡았는데 다우까지 같이 올라갈 줄 알고 따라잡다가 털리는 거야. S&P 500은? 얘는 중간이야. 우리는 여기선 그냥 중립 약한 숏. 딱히 신호도 안 줘. 개미들이 혼란스럽게 만들기 좋은 지수지. 어? 얘는 올라? 얘는 내려? 뭐야, 도대체 어디가 추세야? 그렇게 심리 흐트러뜨려서 손절하게 만들고 다시 우리가 아래서 받아먹는다고. 이제 슬슬 그림 그려졌지? 나스닥은 롱 시도, 다우는 숏 유지. S&P는 그냥 관망하다가 기회 오면 숏. 우린 이렇게 방향을 나눠서 전체 시장의 혼돈을 유도해. 개미들 방향 혼동 오면 포지션은 다 틀리게 들어가고 손절은 더 빨라지지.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되냐고? 위에서는 롱도 익절, 아래서는 숏도 익절. 이게 바로 세력의 이중 수익 구조야.